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시편 31편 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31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는 탄식과 간구, 신뢰 고백과 감사, 원수에 대한 심판 기원 등이 나옵니다. 탄식과 애통의 시 대부분 전환점이 나타나는데 이 시에서는 14절에 그러하여도 나는 에서 그 전환점이 발견됩니다. 시인은 원수로 인하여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으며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공의로 자신을 어려움과 고통에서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그런 시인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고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립니다. 1절에서 4절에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1절에서 4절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구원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당신께라고 외치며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를 직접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시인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고난과 고통에 처했을 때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를 보호하고 구원의 손길을 뻗으시는 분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피난처, 바위, 산성, 반석에 비유합니다. 대부분 산지에 거주하던 이스라엘인들에게 견고한 바위나 높은 산성은 종종 자연재해나 강도나 적의 공격에서 그들을 보호해주는 보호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보호처와 같이 시인을 위험에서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바위와 산성, 때로 시인에게 충분한 보호막이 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시인이 피난처를 삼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든지 시인을 보호하고 구해낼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피할 때 자기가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간구할 때 그분이 귀 기울여 들으시고 구원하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슨 근거로 하나님의 구원과 인도를 확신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며 시인에게 닥친 사항을 의롭게 살피시고 마땅히 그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백성으로 삼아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시고 언약을 맺으셨으므로 그분 이름의 명예를 걸고 하나님 백성인 시인을 돌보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한편 시인이 처한 상황은 비밀리 친 그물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사냥꾼이나 새나 짐승을 사냥할 때처럼 원수들은 시인을 잡으려고 몰래 그물을 쳐 시인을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그에 반해 시인은 무고한 자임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5절에서 8절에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라. 5절에서 8절은 고난 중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내용입니다. 5절의 첫 마디인 당신의 손에서 라는 말은 1절에서 당신께와 같은 맥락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시인을 보여줍니다. 시인은 그토록 신뢰하는 하나님의 손에 자기 자신을 맡깁니다. 그의 생명까지 하나님께 맡길 정도로 시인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시인의 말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과 동일하며 이는 구원을 이루는 모든 일을 마치고 죽음의 순간까지 하나님 뜻에 맡기는 예수님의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절정을 보여줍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자기 목숨을 내놓았으므로 변치 않는 약속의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신을 속량하셨다고 선포합니다. 이는 시인이 구원을 받은 후에 이 사건을 회고하며 진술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앞으로 일어날 구원을 이미 이루어졌다고 믿음으로 선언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5절 이후의 내용이 시인의 여전히 고난을 묘사하고 있으므로 후자를 이해하는 편이 1절에서 18절의 문맥을 이해하는 데 적절해 보입니다. 시인의 원수들은 허탄한 거짓 또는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지만 시인은 진리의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 있을 때도 언약의 하나님이 그가 처한 상황을 아시고 원수의 손아귀에서 빼내어 안전하고 자유롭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절에서와 마찬가지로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다고 믿음으로 선언할 수 있었습니다. 시인은 앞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을 확신하고 기대함으로 고난 가운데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9절에서 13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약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미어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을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9절에서 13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을 확신하는 시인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실을 부정하거나 도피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의 절박하고 힘든 상황을 하나님께 낱낱이 아뢰며 앞으로 임할 하나님의 구원을 재촉합니다. 시인의 고통은 몸과 마음에 가득합니다. 이 근심과 고통은 하루나 이틀의 일이 아니라 그의 평생에 이어온 것처럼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시간이 지날수록 기운이 빠지고 약해집니다. 시인의 고통의 원인은 그를 욕하고 몰래 자신을 위기에 빠뜨린 원수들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름에 따라 이웃과 친구와 알지 못하는 행인조차도 그를 피하고 비방하였고 더 나아가 그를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시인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서 이미 죽은 사람과 깨진 그릇처럼 버려져 존재감을 상실하였습니다. 시인은 몸과 마음이 피폐해지고 두려움과 고통이 엄습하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호소합니다. 다음은 14절에서 18절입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14절에서 18절은 고난 중에 하나님을 신뢰하며 구원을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죽을 고통에 놓인 시인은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자기에게는 하나님밖에 없음을 확언하며 그러나 나는 주를 의지합니다 라고 외칩니다. 그는 자기의 미래가 하나님 손에 있음을 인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호소하여 자기를 원수에게서 건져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시인은 기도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공의, 인자, 은혜 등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하여 자신의 구원을 간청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님의 시인을 포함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었으며 그의 말씀과 행동이 이 성품에서 온다는 것을 시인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자신의 구원을 간청하면서 원수들에 대한 심판도 함께 간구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도움을 청하는 자는 무고히 고통받고 있는 자기 자신이므로 하나님이 그를 원수 앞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되 그 원수들에게는 수치와 멸망이 임하기를 구합니다. 이 원수들은 비겁하고 사악할 뿐만 아니라 교만하고 죄 없는 자에 대해 거짓말하는 자들이므로 이들의 입을 막아주시기를 구합니다.
다음은 19절에서 24절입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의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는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히 갚으시리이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19절에서 20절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합니다. 이제 시인의 간구가 끝나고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시작됩니다. 내용으로 보아 이 단락은 시인의 기도의 응답을 받은 후인 듯합니다. 먼저 시인은 의인을 향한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그를 경외하며 피난처 삼는 자를 위해 최고의 것을 마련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사람의 꾀와 다툼을 일으키는 말에서 구하시고 그들의 손이 미치지 않는 비밀 장소에 감춰주시는 분이십니다. 시인이 음모를 꾸미고 거짓을 말하는 자들을 지목하는 이유는 그의 원수를 염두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고 피난처 삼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은총은 자신에게 베푸실 하나님의 은총과 동일시 되었습니다. 둘째로 시인은 자신이 기도한 대로 인자하심을 보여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그분의 인자하심으로 자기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구원하시기를 구하고 기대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를 구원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인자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통해 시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금 확증하게 되었습니다. 시인은 자신에게 당한 위기에 놀라 자기가 하나님 눈밖에 났다고 생각하고 좌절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인자하신 하나님이 받기에 마땅한 찬송을 드립니다. 끝으로 시인은 성도들을 향해 권면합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라, 힘내라, 담대하라. 이 세 가지 명령으로 시인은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시인을 포함한 하나님의 성도는 진실하고 겸손하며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보호하고 사랑하심으로 그분의 성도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외면하고 자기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존중하는 교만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엄한 심판이 있다는 점을 다시 상기시킵니다. 시인의 경험을 함께 들은 성도들은 시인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을 찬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시편 31편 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첫째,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시인은 참된 하나님과 거짓된 우상을 극명하게 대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거니와 하나님 자신이 진리이십니다. 반면 우상은 텅 빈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생명도 알맹이도 없습니다. 우상은 나를 돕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반석이요 산성이시기에 내 삶을 믿고 맡길만 합니다. 오늘 나는 내 영혼과 인생을 누구에게 맡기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둘째, 시인은 고통 중에 진실하게 기도합니다. 예기치 못한 고난을 당하면 낙담하기 십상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견고한 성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붙든다면 고난 때문에 눈이 흐려지지 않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바라볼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한결같은 모습이 진실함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진실하십니다. 나는 좋을 때뿐만 아니라 어려울 때도 하나님께 진실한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자신의 유한성을 인정하는 자는 하나님을 신뢰할 뿐만 아니라 그 신뢰의 증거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기도합니다. 동시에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우리의 유한한 인식과 그 속에 간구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한마디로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낄 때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도우심을 기다릴 때 하나님은 쌓아두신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진실한 사랑은 고통에서 나옵니다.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께 나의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